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이창훈이고요. 어, 저는 시각예술 베이스로 하고 있습니다. 매체는 사진, 영상, 설치, 어, 드로잉 어, 등 어, 다양한 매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느 한순간 어, 시간이라는 것 자체가, 보이지 않던 시간이라는 것 자체가 제 앞에서 어, 질량을 가지고 시각화돼서 보여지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어, 저는 약간 그때의 느낌들을 여러분들하고 공유하고 싶습니다. 어, 옛날에는 제 작업을 말씀, 요약해서 말씀드리면은 어떤 삶에 대한 여러 가지 철학적인 어떤 의미들을 옴니버스 형식으로 작업을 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뭐 그때 주제 같은 경우에는 뭐 삶, 죽음, 어, 뭐 약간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있는데, 약, 그 당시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뭔가 어, 좀 자기적으로 내가 좀 작업을, 주제를 정하고 자기적인 어떤 작업을 하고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다음서부터 약간은 사회적인, 그러니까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약간 현실적인 어떤 문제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기 시작을 한 거죠. 어, 그전에는 약간 자기적으로 작업을 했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어, 조금 더 그거에 대해서 진실되게 좀 작업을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갖고 다시금 그 삶의 어떤 철학적인 주제를 가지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시간과 공간 자체가 어, 작업의 최종, 그것들을 갖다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그것이 최종적인 목표는 아닙니다. 어, 시간과 공간을 통해서 제가 궁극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전달하고 싶은 거는 삶에 대한 모습인 거죠. 어, 삶을 우리는 살아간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서 어, 간다라는 개념은 어떤 시간과 어, 공간 이런 거하고는 어, 뗄 수 없는 어, 것 같아요. 그래갖고 저는 시간과 공간, 보이지 않던 시간과 공간을 갖다가 드러내는 작업을 통해서 어, 우리의 삶의 모습은 과연 어떻게 보여지고 진행되고 그리고 소멸해 가는지 그런 것들을 갖다가 어, 작업을 통해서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파라스라는 작업입니다. 어, 파라다이스라는 단어를 엘이디 간판으로 만들고 어, 야외에 설치했던 작업입니다. 어, 이 중에서 몇 개의 글자들을 제가 어, 소위 죽여놨습니다. 어, 그 꺼져 있는 글자는 다이라는 글자입니다. 어, 제가 이 작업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은 어, 파라다이스가 과연 어, 우리한테 어떤 의미가 있는가, 그것은 과연 존재하는가에 대한 어, 질문입니다. 어, 어찌 보면은 우리 현실에 있는 파라다이스는 어, 결국 도달할 수 없는 이상적인 공간이죠.
어, 우리가 목격할 수 있는 현실의 파라다이스는 결국 어, 이곳이 현실에 없다는 것을 우리들한테 다시금 반출시켜지는 것이죠. 파라다이스라는 사전적 의미, 걱정이나 근심 없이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곳이라는 걸 갖다가 점자로 해서 어, 외부에 내어 건 어떤 그런 작업입니다. 어, 그리고 어찌 보면 약간 간판 형태를 띠고 있는데요. 어, 이것은 어, 언어로서 결국에는 기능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점자처럼 저곳에 있지만은 그것을 만질 수도 없고 또 빛이기 때문에 오래 쳐다볼 수 없게 하고 어, 시선을 피하게 하고 어, 의미를 파악되지 않는 어, 그런 곳이죠. 어, 저는 작업을 통해서 파라다이스가 가지고 있는 곳이 어, 단지 이상적인 것이고 어, 현실에는 존재하지 않음을 어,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아, 이번 전시는 십이월에 이제 하게 됐는데요. 사람들이 평상시에는 못 느꼈던 어떤 시간에 대한 것들이 상당히 예민하게 어, 여러 감각의 차원에서 어, 느껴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시기에 이 전시를 통해서 어, 다시금 어, 우리의 삶은 어, 어떻게 흘러가고 있고 이 어, 시간의 흐름 속에서 어떻게 소멸되어 가고 있고 하는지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이 어, 다시금 음, 생각하는, 다시금 계획해보는 어, 그런 어, 전시가 시간이 어, 되시기를 바랍니다.